SNS에 심권호 씨 얼굴을 확대해가지고 좀 뿌렸는데 너무 아파 보이는 거야, 얼굴이.
그때 이건희 회장님이 뒤에 받쳐줘가지고 동메달은 연금이 20만 원, 은메달은 30만 원, 금메달은 60만 원 해가지고 그렇게 나왔어.
30만 원. 예. 타고난 게 그럼 몇 퍼센트라고 생각해요?
난 아버지한테는 타고난 건 90, 한 5%? 솔직히 결승이 제일 쉬웠어.
피지컬 100 아시아 같은 그 프로그램 선풍적인 인기를 또 끌고 있잖아요.
맞아요. 기회는 많이 들어와.
예.
친구란 놈이 소개도 안 시켜주고 이게
<laughs>
잠깐만, 여기
뭐 하는 짓이야.
야, 쪽으로
금메달 따는 게 어려워요? 연애하는 게 어려워요?
여자.
한잔 합시다. 뉴스말고 한잔해. 오늘은요, 정말 그 어떤 사람보다도 작은 거인이라는 단어가 너무나도 잘 어울리는 사람입니다.
나보다 작은 사람 있어.
야, 조용히 좀 해.
야, 오프닝에 이렇게 나오신 분 처음 봤어.
그 다음 멘트가 중요한 거였어.
아니,
그게 아니라 작은 사람이 없다는 게 아니라
우리나라에서 나보다 작은 사람들이 줄 세워도 약간의 아니,
네가 크진 않잖아.
근데 진짜 유튜브에 틀을 깨는 분이 나왔습니다, 진짜.
예. 아, 오프닝하고 있는데 끼어드는 거 처음 봤네.
내가 틀을 많이 깨. 해설의 틀도 깼고.
예, 알겠어요. 아무튼 심권호 씨는 이제 저하고는 개인적으로 친구인데 방송이니까 존댓말을 하겠습니다.
이미 나갔어. 야, 너 말고.
<laughs> 요즘 심권호 뭐하냐 라는 댓글들이 좀 많아요.
네.
예전에는 방송 활동을 엄청나게 많이 했었는데 요즘엔 조금 휴식이에요.
뜸하죠.
좀 쉬쉬끼면서 뭐냐면은 이제 내가 정말 하고 싶은 게 뭘까.
네. 네.
그래가지고 체육관을 하려고 하는데 갑자기 그때 코로나가 터져버린 거야.
아,
레슬링은 코로나가 쥐약이거든.
그렇죠.
그렇죠.
붙어야 되잖아.
맞아.
지금은 딱 하려고 하는데 요새 사기꾼들이 많다 보니까 이게 이제 투자가 조금 안, 저 혼자 할 수 있는 게 아니어가지고 또 나만의 그 뭐라고 하지?
아, 그렇죠, 그렇죠. 규모가 있어야 되잖아, 일단.
그 해가지고 쭉 움직이는 거 해가지고
뭘 움직여요? 큰일 났네.
중간에
이제 큰일 났어. 이제 기억력도 가물가물합니다, 이제.
아니 일단 네가 나한테 얘기하면 똑같아져.
<laughs> 내 얼굴에 침 뱉는 거구나.
나한테 욕하면 안 돼.
말을 해놓고도 씁쓸하네요.
너 요새 눈 안 보이잖아.
옛날에는 내가 패션 안경을 꼈는데 눈만 멀쩡한 게 아닌가.
난 아직까지 눈은 멀쩡해. 그 시스템을 저만의 시스템이 있어가지고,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 팀을 짜가지고
아니 팀은 아니고 이제 일반 사람들도 와서 운동할 수 있게. 그러니까 생활체육이 아니고,
아, 생활체육으로.
두 사람 진짜 안 맞네요. 뭐가 계속 삐거덕대네요. 진짜 이게.
아 그래가지고 이제 그러니까 일반 국제 시합도 있어요.
네.
프랑스 같은 경우는 따면은 뭐
형님 죄송한데 근황을 여쭤봤거든요. 그래서 코로나 때문에 체육관 잘 지내시죠?
아 멀쩡해. <laughs> 근데 하려고 하고 있어.
잘 끊었다.
아, 잘 지냈어요. 예, 네. 자, 여러분 잘 지냅니다, 심권호 씨.
잠깐 카메라 돌려.
네.
<laughs> 카메라.
진짜 엄마.
피면 끝장이야.
야.
평소에는 뭐해?
개인적으로 이제 배우고 싶어 하는 애들이 꽤 있어가지고
아, 레슬링.
아, 개인적으로. 그러면 개인 과외네요?
개인 레슨.
네. 개인 레슨이면 엄청 비싼 거 아니에요?
내가 알고 있는 비싸지.
그러니까 최고한테 배우고 싶다라는.
그니까.
우리나라는 기술을 가르칠 때 자기 걸 가르치면서 자기화를 만들려고 해. 근데 나 같은 경우는 내 기술을 맞춰주는 그거를 하고 있어.
아, 그건 진짜 좋은 생각이에요. 왜냐면 우리도 골프 같은 거 배우잖아. 프로들은 어릴 때부터 했기 때문에 몸이 굉장히 유연하고 자세가 좋잖아요.
맞아요.
자기처럼 하라고 하면 못해.
제일 짜증나는 게 그거야. 자기는 20, 30년 한 거를 한 번 보고 어떻게 배워?
그러니까.
맞아, 맞아.
신체, 근육, 유연성 다 틀린데 어떻게 맞춰?
그렇죠.
그러니까 내 거를 얘한테 맞춰줘야 되는데 얘를 나한테 맞춰버리니까 그래서 우리나라가 다 망가지고 있는 거야.
사람마다. 그렇죠. 아, 그래. 심권호 씨 오늘은 우리 방송을 좀 맞춰줘요.
내가 말했지? 네가 나한테 맞춰줘야지.
<laughs>
내가 지금까지 뭔 얘기를 했어?
아니.
방송인인데 맞춰줘야지.
나한테
그러네.
맞아요.
맞춰줘야지.
아니, 본인 뭐 방송인 아니야?
맞아요. 아,
아르바이트.
먹어요.
드디어 아르바이트. <laughs>
많은 분들이 그 최근에
네.
응.
심권호 씨 나는 아픈 줄 알았어요, 사실은. SNS에 심권호 씨 얼굴을 확대해가지고 좀 뿌렸는데 너무 아파 보이는 거야, 얼굴이.
뭐라고 해?
<laughs> 아니, 이게 묻는 거야. 빼려고 한 건 아니죠, 살을.
운동하는 사람들이 운동 끝나고 난 다음에 살이 많이 찌잖아요.
예.
그 이유가 뭐냐면은 많이 먹어도 대사량이 있어가지고 소비를 시킨단 말이야.
그렇지.
근데 그 사람들이 살찌는 이유가 뭐냐면은 많이 먹었는데 운동 안 하잖아.
운동을 안 하니까. 예.
그러니까 살이 확 찌는 거야. 근데 나 같은 경우는 먹는 양이 되게 많이 줄어버렸어. 먹는 욕심이 많이 없어.
건강 해치는데 그럼.
응.
먹을 때는 또 잘 먹어.
아니, 그럼 무슨 재미로 살아요?
어?
저 먹지도 않고.
나 이것도 재밌어.
<laughs> 잘 먹지도 않고. 미안하다. <laughs> 자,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뭐 전설이라는 표현을 쓰잖아요. 전설이라는 호칭이 부담스러워요? 아니면 그냥 나한테 자연스럽게 그냥 다가와요?
처음에는 부담스럽다가 외국 나가서 외국 애들도 그렇게 인정을 하니까.
아, 지금도 가면은 친구들 다 기억해요?
그럼.
약간 마스터라고 부르는 것 같은데 외국.
예, 나 같은 경우는 캠프를 딱 가면은 원래 자유형 그레코 해가지고
오.
네.
코치들을 따로따로 둬야 되는데 나는 자유형 그레코를 다 메달을 따봤거든, 세계 메달을. 그렇기 때문에 나 혼자 올려놓고 2시간 동안 자유형 그레코를 다 가르쳤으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만능인 거지. 아니, 그러면은 가가지고 외국 가면 내가 막 스스로 막 그래요? I'm legend. 아, 그래?
말 안 해도 걔네들이 벌써 그냥 죽어 있어.
아, 그냥? 다 알고.
예, 외국에 가면은 무조건 실력과 메달이야. 실력과 메달이 있으면은 어디 가나 다 통해.
그러네. 아, 재수없네.
오. <laughs> 아니 또 연금도 상당하셨잖아요.
<laughs>
그 당시에 2000년 되기 전까지 6, 7년 정도를 300만 원 이상씩 받으면서 월급 받고.
요거 말 나온 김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게 연금 부분이에요. 뭐 제도가 맨날 바뀌니까 좀 달라지긴 해도 보통 어떻게 생각하냐면 금메달을 10개를 따잖아. 메달 하나에 100만 원이다 그러면은 1000만 원을 주는 줄 알아요.
올림픽 금운동으로 얘기해 줄게.
네.
동메달은 연금이 20만 원, 은메달은 30만 원, 금메달은 60만 원 해가지고 그렇게 나왔어.
30만 원. 네. 네.
그때 이건희 회장님이 뒤에 받쳐줘가지고 협회에서 또 연금을 더블로 우린 줘가지고 그래서 300 이상을 내가 받은 거야.
야, 특별한 케이스네요.
금메달을 2개면은 그럼 120을 주는 거잖아요.
점수 따는 게 또 있어. 연금 점수가 20점부터 나와. 좀 안타까운 게 뭐냐면 선배들이 18점, 19점에 은퇴한 사람들이 많아.
아, 그럼 이게 점수가 어디까지 가요?
끝이 없지.
끝이 없어요? 본인은 몇 점이에요?
그때는 내가 한 거의 200점 가까이 됐었지.
200점?
그래서 지금 LH로 바뀌었지만 난 주택공사에 있으면서 사장님이 약속을 하고 우리를 보냈어.
최고의 대우를 받았네, 어쨌거나.
올림픽에. 설마 따겠어? 이런 식으로 간 거야.
아, 얘가 설마 가서 금메달 따겠어?
<laughs>
그래서 야, 니네 금메달만 따! 집 한 채 줄게.
아니, 그런 거하고 똑같은 거야. 근데 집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은 우리는 운동하면서 제일 많이 한 게 과장밖에 안 됐어. 직책이. 그때 3급이었거든. 올림픽 가기 전에 연기.
꽤 높은데, 상금이면.
원래는 안 올려줬는데 올려주면서 2급 부장이 되면서 그때 부장 월급이 거의 연봉 1억이었거든.
그러니까. 예. 예.
아, 세다 세. 아니 근데 이게 왜 그 사장님도 호언장담하면서 이렇게 얘기하셨냐면 그 당시에 우리나라에는 금메달 딴 사람이 없어.
아니, 와, 대단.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한 거야.
두 체급을 석권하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두 체급을 했잖아. 그러니까 누구나 예상을 다 얘가 이긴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내가 툭 튀어나와가지고 그냥 잡아버린 거야.
야, 그때 그 영상 있나?
심권호, 심권호 연호하면서 우리 한국 응원단들이 태극선을 흔들면서 열심히 응원하고 있습니다. 2대0으로 앞서가는 한국의 심권호, 연장전 연장 1분 12초 경과. 옆돌리기 시도.
그렇습니다.
자, 끝났습니다.
그렇습니다. 금메달 확정됐습니다.
4대0, 4대0.
예, 금메달이 확정되었습니다.
한국 심권호 금메달, 심권호 금메달 따냈습니다.
예, 아주 잘했습니다.
한국.
아무튼 그렇게 돼가지고 2급 부장 되면서 그러니까 나는 되게 많이 받았지.
네.
돈 나오는 데가 한 4군데 5군데여가지고
이거는 좀 그렇다.
하시는데.
이거 뭐 보험은 중복 수령이 안 되는데.
<laughs> 야,
야, 씨, 많이 받으면 좋지. 씨.
아니 부러워서 하는 얘기 아니에요.
야이씨.
보험은 중복이 안 되는데 여기는 뭐 5군데에서 그냥 중복으로 그냥 줬네.
야이씨. 아니, 그러면 어떻게 그때 착실하게 그 돈들은 다.
나한테 왜 돈 얘기를 하면 안 되냐면은 내가 93년도에 회사 입사하면서 내가 뭐 쓸 데가 없으니까
예. 예. 그니까 지금.
네.
어머니한테 통장을 맡겼는데 아직까지 내가 못 뺏었어.
아, 또 통장이 그대로 있는 거야?
난 용돈 받아.
그러면은 어머님이 관리를 엄청.
그럼 잠깐만, 잠깐만. 아니 그게 아니라 지금 그 통장 안에 어마어마하게 막 쌓여가지고 막 이자부터 복리로 해서 막 이렇게.
아니야. 그건 어머니가
자, 이 방송을 보고 있는 여성분들.
그러게.
아니 그러면 하나 묻고 싶은 게 아버지를 닮아서 이제 기본적으로 강골로 태어난 거 아니에요?
그쵸?
몸 자체가 그죠?
예.
근데 이게 레슬링을 하면 연습하면 할수록 뼈 자체가 어느 정도 단단해지고 내가 이렇게 단련이 되는 건지 아니면 타고난 체력이 중요한 건지.
어떤 걸 원해?
아니, 그러니까
<laughs>
<laughs> 아니, 애들을 위해서
본인 아니
희망을 주는 메시지?
희망을 주냐?
아니 뭘 답을 정하려 그래 본인이.
예.
근데 사람들이 그러잖아. 뭐 천재는 막 노력하는 사람을 못 이긴다고.
네네.
예.
그럼 노력하는 천재는 어떡할 거야?
두 가지가 다
타고난 게 그럼 몇 퍼센트라고 생각해요?
난 아버지한테 타고난 건 90, 한 5%?
아니 그러니까 중요성에 있어서 선수로서 성공할 수 있는. 예.
어느 정도 부모님한테 물려받는 게 좀 있어야 돼.
타고난 것도
아, 어쩔 수가 없구나.
근데 그거를 바꿀 수 있는 거는 환경하고 지도자.
맞아.
그게 이제 제일 중요하지.
그것도
아무리 95%로 타고났어도 나쁜 환경이나 이런 데 가면은 똥 되는 거야.
아, 그렇지, 그렇지. 예. 예를 들면 처음부터 내가 나쁜 습관이 몸에 든다든지 이럴 수 있으니까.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바꾸려고 하면 매밖에 없어.
예. 그럼 그걸 바꿀 수가 없거든. 요즘에는 그렇게 안 하잖아요.
어? 쫄라버리지.
<laughs> 좀 전에 얘기한 게 96년 애틀랜타 올림픽이에요. 요때 이제 금메달을 땄단 말이에요.
응.
처음으로.
응.
이때는 진짜 생생하겠다. 30년이 거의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시합 나가가지고 웬만한 시합 한 95%는 나 다 기억해.
예. 아, 진짜요? 그 상황이 떠올라?
머리로 이렇게 막 입력시키려고 하면은 좀 지나면 까먹잖아요.
예. 까먹지.
이건 몸으로 한 거기 때문에 잊을 수가 없어.
아. 그러면 상대 선수가 누구였다 이런 것도 기억해요?
그렇죠.
이거 나랑 똑같네. 내가 결혼식을 700번 이상 사회를 봤는데 그 사람 이름은 기억이 안 나도 그 사람 얼굴 보면 이 사람을 내가 어느 결혼식장에서 사회 봤는지가 영상으로 떠올라 나는 이제
<laughs> 영상.
아니, 왜냐면은 그게 머릿속에 각인이 돼 버리잖아요.
영상으로. 자, 96년 애틀랜타 올림픽에서 처음 금메달 땄을 때 나 그때 막 환호하고 막 이런 기억이 나거든요.
네, 그때는 아무것도 몰랐는데 솔직히 결승이 제일 쉬웠어.
난리도 아니었어 그때. 예. 에? 이거 뭐야? 공부가 제일 쉬웠어 하는 애랑 똑같은 얘기 아니야.
결승전에서 맞붙었던 선수가
이름이 뭐야?
이름은 몰라도 벨라루스인가?
가격한다며요. <laughs>
벨라루스.
벨라루스?
벨라루스 대표.
우리는 다른 사람을 욕을 못하는 게 뭐냐면은 내 손으로 대진표를 뽑아.
예. 그날 그냥 결정이 되는 거야.
내 쪽이 다 몰려버린 거야. A 쪽이 다 몰렸고 여기는 다 약한 애야.
센 애들이. 아,
확률적으로 이게 여기가 편하잖아. 그렇지.
그러네.
뽑았는데 여기 딱 들어간 순간에 나만 인상 쓴 게 아니고 내 뒤에 있는 코치들이 전부 다 인상 쓰는 거야.
다. 다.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는 환호하고 있고.
예. 그러니까 이제 지금 얘기는 여기서 이제 결승을 갔다라는 순간 나는 이겼다라는 이제 자신이 든 거죠.
아,
왜냐면 여기는 약체 선수들이었으니까.
그래가지고 왜냐면 걔하고 국제 시합을 많이 하면서 10번 싸워가지고 내가 다 한 100점 땄어.
예.
그러니까 이겼던 선수니까.
그러니까 다 선수들이니까.
걔가 안 올라왔으면 못 땄을 거야.
아, <laughs> 벨라루스 선수에게 한마디 하세요.
고마워.
<laughs> 사실은 국내가 아니라 욕심 같으면 해외로 나가볼 생각은 안 했어요?
조금 나는 우리나라 지도자의 시스템을 바꾸고 싶은 그런 욕심이 있었다고 해야 되나?
아, 우리나라 자체를.
운동이 아직까지 좀 안 좋은 소문들이 너무 많이 나잖아. 정말로 순수하게 운동만 좋아해가지고 진짜 운동에 전념할 수 있는, 그래서 하려고 하는 게 이제 체육관을 하려고 하는 거야. 나도 중학교 때 지금의 은사님이 나를 뽑아줘가지고 어떻게 뽑았냐면은 체육 시간에 내가 엄청 빨빨거리고 운동도 안 하는 놈이.
막 조그만 애가 막 팍팍팍 다니니까.
그러니까 한번 와보라고 체육관에.
<laughs> 예.
그래서 레슬링을 그래서 시작하게 된 건데, 근데 나도 운동을 이렇게 하다 보니까 뭐가 보이냐면은 지나가다가 막 한강 공원에서 막 농구하거나 운동하는 애들 몸 보면은 야,
아, 그래서 한 거예요? 그거 아니야. 운동하고. 아, 레슬링에 맞는 몸이 있어요?
레슬링에 맞는 몸이 있지.
딱 보면은.
<clears throat>
아, 우리가 지금 뭐 좀 좁긴 하지만 PD 둘하고 우리 4명 중에 레슬링에 맞는 몸이 있습니까?
이 PD님을 더 가르치는 게 빨라. 이쪽은 일단은 살부터 빼야 돼.
도 PD 레슬링 할 생각 있어?
나는 저런 사람들을 더 좋아하지. 왜냐면은 아무것도 모르니까. 레슬링 알고 있는 사람은 아까도 얘기했듯이 뜯어고치는데 계속 옆에서 붙어 있어요.
그러니까 습관 자체. 자, 아무튼 뭐 재밌습니다. 예. 아니 나는 이게 아까운 게 이런 좋은 DNA를 해?
네.
그 소리 100번째야. 그런 생각은 맨날 하지. 없는데 어떻게 해.
금메달.
미안하다. <laughs> 와서
이게 넌 친구란 놈이 소개도 안 시켜주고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잠깐만, 잠깐만, 여기
야, 나도 얻어 걸렸어. 그냥 어떻게 해.
뭐 이상한 소리. 잠깐만, 오늘 뭐 방송이 산으로 갑니다.
<laughs> 적으로
아, 금메달 따는 게 어려워요? 연애하는 게 어려워요?
여자.
연애하는 게 어렵지.
여자가 어려워요?
내가 봤을 때 거의 포기한 것 같은데 뭐.
형님 포기하셨어요?
어?
아니면 아직까지?
뭐 상황이 이런 상황인데 어떻게 해.
그러니까 형님이 좀 여자를 만날 노력을 좀 안 하시긴 하네요.
아니 그러면 잠깐만 지금 한번 저 어필하세요. 혹시 또 보고 많은 분들이 아 심권호 씨가 결혼할 생각이 있구나 알 수 있으니까.
아유 진짜. 얘보단 잘해줄게요.
<laughs>
아, 뭐 이상한 소리야. 아니.
야 내가 어떻게 하는 줄 알고. 이거 뭐야?
자, 인생이라는 경기장에서 아직 싸우고 있는 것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죠?
네.
앞으로 목표도 있고. 열심히 지금 싸우고 있는 거는 뭡니까?
열심히 싸우고 있는 거는, 그거는 솔직히 말해서 20살부터 생각한 게 있으면 가는 거고 없으면 말고.
연애?
그렇지. 그냥 물 흐르듯이. 억지로 하지 않는다. 오케이, 오케이. 예, 예.
<laughs> 아, 왜 이렇게 건성으로 해요? 아니, 왜 이렇게 건성으로?
아, 리액션 하잖아.
너 나 여자 못 만나게 하는구나.
리액션 하잖아.
아니, 왜 이렇게, 아니, 권호 형님의 사랑 얘기만 나오면 건성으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왜냐면 지금 아직도 절실하지가 않아요.
넌 절실해서 갔냐?
운이 좋았다고 얘기했잖아. <laughs> 그러니까 연애는 제외하고 지금
아,
그러니까
어떤 거와 싸우고 있습니까, 인생에서?
후배 양성인데 내가 1부터 만들고 싶어.
처음부터.
아까도 말했잖아. 아무도 몰랐을 때 가르치는 거지 밑에서 배우고 올라오면은 내 눈에는 다 허접이거든.
맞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맞아, 맞아.
중학교부터 돌아다녀야겠네요.
나 같은 사람이 원래는 중학교를 가르쳐야
빨빨빨.
그러니까.
돼. 뭐든지 배울 때 기초가 제일 중요하잖아.
타고난.
나는 솔직히 말해서 운이 좋았어.
예.
그래서 똘끼 있는 코치를 만났는데 기술을 수십 개를 배웠어.
예. 훌륭한 선생님을 만났네.
근데 아우 싫어.
예.
<laughs> 벌써 치를 떨어요. 아우, 싫어.
엄한 게 아니고 꼬짝이라고 해야 되나?
네.
아.
그분께 한마디. <laughs>
한번
아, 그만. <laughs> 잠깐만, 잠깐.
<laughs> 요즘에 피지컬 100 아시아 같은 그 프로그램 선풍적인 인기를 또 끌고 있잖아요.
맞아요.
특히 이제 남성미를 많이 뽐낼
예.
그렇죠, 그렇죠.
수 있는 프로다 보니까.
기회는 많이 들어와.
예. 본 적은 있어요?
아니, 안
프로그램 안 봤어요?
형님 넷플릭스 안 보죠?
봐. 안 봐.
넷플릭스 안 나오죠, 집에?
우리 집에 성남 케이블이야.
<laughs>
이거 하나 물어봅시다. 그러면은 각기 다른 종목의 선수들이 모였을 때 권투, 무슨 뭐 유도, 레슬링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모였어. 만약에 시합을 붙거나 싸운다고 하면,
같은 체급과 같은 키 비슷하면은 거기서는 레슬링이 살아남지.
예, 비슷한 조건에.
태능에서 유도에서조차도 레슬링을 배우러 왔지 우리가 다른 종목을 배우러 가는 경우는 없어.
예. 아니, 나 너무 궁금한 거. 자, 연예인 중에 싸움 제일 잘하거나 운동을 제일 잘할 것 같은 순위 한번 매겨봅시다. 1등.
호동이 형이 나는 1등이라고 생각해.
아, 강호동 형이.
아직까지 이거 왜냐면은 호동이 형이 뭐 장난치고 뭐 하지만 이 그 기본 가닥이라는 게 있거든. 그리고 이제 덩치하고 힘이 있으니까 모르는 상태에서 붙으면은 호동이 형한테 이길 사람은 별로 없을 거야.
아.
아, 완전 극찬이네. 개인적인 친분 때문에 그렇게 얘기하는 건 아니죠?
약간 있고.
<laughs> 자,
<laughs> 그러면은 연예인 싸움 순위에 김현욱은 몇 위 정도 할 거야? 예, 혹시 했을 때.
나는 내가 무슨
아, 그냥 봤을 때 몇 위 하겠다.
샌드백.
샌드백! <laughs>
<laughs> 아니, 그럼 2위는 누구야? 그 다음 꼽는 사람.
동현이가 2등.
아, 2등이야.
어, 맞아, 맞아.
강호동, 김동현. 다 이제 운동했던 사람들.
그렇죠.
뭐냐면
아, 혹시 이만기 형님은?
만경은 늙었잖아.
<laughs> 야, 너무 가차없다. 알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너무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시청자들께 뭐 한 말씀.
만나뵙게 돼서 반갑고요. 다음에는 레슬링장에서 만나고 싶어요.
아, 누구를?
예.
아, 현욱이 형은.
네, 아무튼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반가웠습니다.
건강하고, 예, 고맙습니다.
이렇게 끝이야. 아, 정말 나 정말 약해요.
<laughs> 야,
난 힘 안 줬어 아직. 다.
힘 안 줬다고?
힘 안 줬잖아.
진짜.
예.
<laughs>
아, 여기는 몸이 좋으니까 좀 세게.
여기 몸 좋아.
여기 좀 세게, 세게.
그래가지고 나는 이렇게 잡고요, 원래.
세게. 제대로, 제대로.
뉴스말고 한잔해 한잔해. 걱정은 바닥에 내려놔 내려놔. 웃음 가득 채우고 춤춰봐 춤춰봐. 이 순간 우린 별이 돼 반짝여.